잘 자라 우리 훈이. 글 김경희, 그림 황문희. 잘 자, 훈아. 달님이 밤인사를 해도 훈이 눈은 말똥말똥. 자장 자장 우리 훈이 새근새근 잘도 잔다. 엄마의 자장가에도 훈이는 발가락만 꼼지락꼼지락, 이불을 들썩들썩, 엉덩이는 실룩실룩.
잠자는 건 재미없어. <laughs> 신나게 놀 거야. 곰돌아, 곰돌아, 높이 높이 블록 쌓기 하자.
안 돼. 난 너무 졸려.
싱싱아, 부릉부릉 신나게 달려보자. 안 돼. 난 지금 자야 해. 오리배야, 물 위에 둥둥 떠서 재밌게 놀자. 안 돼. 너무 졸려. 가오리연아, 하늘 높이 너울너울 날아보자. 안 돼. 지금은 자야 해. 치, 모두 잠꾸러기야.
훈이는 화가 났어요. 그때 펑 하고 도깨비가 나타났어요.
<laughs> 그럼 나랑 놀자.
훈이는 깜짝 놀랐어요.
안 돼! 안 돼! 지금은 잠잘 시간이야.
그럼 할 수 없지. 잘 자라. 안녕.
도깨비가 오기 전에 빨리 자야지.
쿨쿨 새근새근. 훈이는 어느새 잠이 들었어요.